오케이, 야, 댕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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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방송 봐.
태양파워 치면 나와요? 태양파워 치면 나와요? 아, 유튜브 오키.
네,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오키. 아, 유튜브 오키. 유튜브 오키.
와, 왜, 와, 야, 내 목소리 왜
태양
일단
태양
저따구로 나오지?
구독해놨어요. 일단 구독해놨어요.
태양파워 노래방 확인. 구독. 태양파워 노래방 확인.
와, 멋있다.
구독.
와, 멋있다.
뭐라고?
그러면 그 태양파워님 먼저 하실래요? 아니면 제가 먼저 할까요? 아, 저요?
아니요, 아니요, 댕무님이 먼저 하세요.
아니, 그냥 가위바위보 하세요.
아, 근데
댕무님이 먼저 하세요.
디코로.
그 안 그럼 갠톡으로 할게요.
아니, 그냥 가위바위보 하세요. 디코로. 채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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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해 주는 거임.
나 듣기만 해도 돼?
채팅 채팅 채팅
나 듣기만 해도 돼?
아, 네.
채팅해 주는 거임.
오케이. 나 듣기만 해도 돼?
아, 네.
아이,
오케이.
<laughs> 목소리가 몇 개야 이게?
그러면 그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목소리가 몇 개야 이게?
아!
아, 겹쳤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겹쳤어.
아,
예, 댕문이 먼저.
에,
에,
예, 댕문이
에, 에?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저 근데 저 이상한 노래 많이 하는데.
아이,
괜찮아요?
뭐 어떤 류의 노래예요?
괜찮아요.
저 이거 예전에 유행했던 건데, 이거 호치키스 눈 아세요?
어떤 류의 노래예요?
네.
코치켰어요?
네, 호치키스.
신청곡 신청곡 해줘요.
코치켰어요?
아, 신청곡 할게요.
신청곡 해줘요.
<laughs> 신청곡 받습니다.
네, 저그 DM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저그 DM으로 보내드릴게요.
아니, 아니, 뭐, 아니, 디코코스, 아니, 디코코셈이래. 어디 뭐야? 로비로 와봐요. 할 말 있어요. 오케이, 나도 찾아가.
빨리 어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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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소. 어이? 왜 이렇게 늦노 이거?
네가 먼저 연습.
그럼 저 부르고 싶은 노래 그냥 부를게요.
아니, 신청곡 하나만 하나만.
네네네네네.
아니, 신청곡 하나만 하나만.
어플, 팔로, 아니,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소리 들려 이거? 아, 아니면 제 방송 보실래요?
아, 방송 보든가.
아니면 제 방송 보실래요?
아니요, 화공을 켜주세요.
예.
아, 화공.
아니요, 화공을 켜주세요. 그게 제일 편함.
아, 화공.
그게 제일 편함.
Good.
어, 눈, 스노우.
No. 아싸! 아.
오케이, 방송 보야지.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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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 나도 노래하는 거 싶다 그러겠어.
이거, 근데 님들 방송 볼 거야? 아니면 디코로 그거 할 거예요?
근데 님들 방송 볼 거야 아니면 디코로 그거 할 거예요? 둘 다 볼 거임.
전 디코 볼,
둘 다 볼.
아, 오케이. 그럼 저, 아, 오케이.
전 디코 볼.
그럼 저,
이 꽁맨님 보고 오라고 해야지.
아, 조용히 해, 이씨. 아, 조용히 해, 이씨.
<laughs>
들려요? 들려요?
네, 잘 들립니다.
에이.
네. 아, 눈.
아, 이거 되게 오랜만인데, 나 이거. 아, 이거 되게 오랜만인데, 나 이거. 아,
디코 소리를 꺼놔야 되겠다.
멋있다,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 배로 막 벌어. 멋있다, 흘러, 멋있다, 흘러, 배로 막 벌어. 어머, 눈이 와, 눈이 <laughs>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와. 배터리 1번 나오잖아. 입김이 불어오잖아. 라면을 불어 먹잖아. 빈털터리 래퍼, 빈털터리 trapper, 빈털터리 flexer, 빈털터리에서 가와이 순수했던 꿈 아이 보석을 받고 트와이스 피처링 받고 돈과 명예 박수.
그, 그 똑성이지?
자와가 사준 카메라 핵공묘배 찍고 찍을 거야 100만. No fall from the sky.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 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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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 배로 막 벌어. 멋있다 흘러 멋있다 흘러 배로 막 벌어. 어머 눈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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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눈이 귀찮아 보여 이젠. <laughs> 친구들이 저만 모이네. 얼음 갖다 주네. 허리에 눈 돈이 안돼. 하찮아 하찮아 보일 때 침 뱉고 거리로 나가. 여자 때문에 더 바빠. <laughs> 이제 좀 머리가 아파. 그냥 다들 집으로 가봐. I flex on my ex, I flex on my fan. 탈진 the money chase. 춘주 저리 빼. 눈 치워버려 ASAP. 공기는 납대버 레이벨. 쟁구는 랩을 매일 해. 내가 또 결국에 take I in your face. 내가 바로 룩백 백 MC들 전부 다 묻어버려 내 집 앞 이 눈에. 개발도 내 문제 아무서 명품 구입해. 다 flex 잡아 택시 백스를 양손에 건 two chain. 멋있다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 배로 막 벌어. 멋있다 흘러 멋있다 흘러 배로 막 벌어. 어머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아, 뭐함, 뭐함.
뭐야, 이 사람 어디 갔어? 이 사람 왜 죽었어요? 학교 숙제, 학교 숙제. 댕모님 우참 재밌게 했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 <laughs> 가자.
Hello. 등모님. 왜 안 들려? 아, 꺼놨구나.
왜요?
등모님.
네?
저 이거 다 끝나고 등모님 불러주세요.
오. 오.
하다 만 거.
오. 저거 알아요, 저거.
아. 그만큼 잘하진 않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이 노래예요? 아, 오케이.
어.
아, 전 믿어요.
아니, 믿지 마세요.
선생님들 이것도 한번 불러.
아야야야, 랄랄랄랄라는 거죠. 당신이 없으니까 내 존재는 라라야야 그렇군요. 그 말대로인 거죠. 목으로 넘어가는 진실이다. 뭐 어떤 노래?
굿바이 선언.
아, 이건 또 뭐야?
굿바이 선언 몰라요?
아, 굿바이 선언 레전드.
뭐라고?
이거 아시잖아.
아이 랄랄랄랄라는
굿바이 선언.
굿바이 선언 아시지 않나?
거죠. 내게는 경박하고 피곤함만 보이네. 나 착한 아이로 만들지 못하지.
굿바이 선언 모르면
아니, 소리가 안 나서 지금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네.
예리형 이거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저희?
에? 어떤 소리요?
굿바이 선언.
뭐야?
아, 네. 방송 소리 안 들려요, 저희.
뭐 어떤 방송? 백모? 나. 화공?
테, 테,
화공? 화공 안 들림?
예, 화공, 화공.
이거 안 들릴 리가 없는데?
Yes, 화공.
다시 껐다 킴?
확인.
이젠. 이거 원래 안 들리는 거고. 들림?
예, 안 들,
안 들린다고?
안 들리는데.
방송 봐.
예, 안 들려요.
<laughs> 방송 봐, 그럼. 이거 안 들릴 리가 없는데? 그럼 다른 걸로 켜봐.
배터리 왜 죽을라? 잠시만요.
네?
죽었다고요? 너 죽었다고요?
뭐, 누가 죽어?
<laughs> 이번에, 아니.
또 10초만. 컴퓨터.
에, 들림? 귀찮은데.
컴퓨터야 죽음.
나이스. 죽었다.
예.
그 방송 볼게요.
에? 네? 그거 방송도 소리가 안 나가? 나가구나. 방송 보세요. 링크 뿌리셈, 링크 뿌리셈, 링크 뿌리셈.
방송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자꾸 이상한 거 뜨네. 다시 부를게요. I, 저 랄랄랄랄라는 거죠. 당신이 없었다면 내 존재는 랄라야야 그렇군요. 그 말대로인 거죠. 목으로 넘어가는 진실이다. 방송은 목소리가 작을 텐데. 크나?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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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랄랄랄랄라는 거죠. 당신은 경박하고 피곤함만 보이네. 나 착한 아이로만 잊지 못하지. 언제나 온몸이 오싹오싹. 당신은 why, why don't you know? 아직 못 쓰겠군요. 의미가 있었다면 말로 하지 않고서 올바른 태도로 보이지 않으면 모든 것이 전해지지 않을 top secret 밝히지 않도록 해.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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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랄랄랄랄라는 거죠. 당신이 없었다면 내 존재는 랄라 야야 그렇군요. 그 말대로인 거죠. 먹으러 넘어가는 진실을 답이죠. 있어야 하는 곳에 아아아아아아 자신을 인도하고 아아아아아아 나락의 밑바닥에 아야야야 졸라 하는 거죠. 아니 이걸 왜 내 방송을 틀고 있어?
와, 잘한다.
누구야? 에이씨. 상당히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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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랄랄랄라는 거죠. 역시나 경박하고 고귀한 존재야. 메마른 밑바닥에 끌고 가는 걸. 당신이 없었다면 지금쯤 위에 있을 것. Top secret. 온몸에 번져드는 충동이 천천히 계속되자 그때 secret secret. 지금은 아아아아아아아아 나오지 말아줘. 아야야 랄랄랄랄라는 거죠. 당신이 있으니까 내 정신은 랄라 야야 그렇군요. 그 말대로인 거죠. 극한을 넘어가면 떨어지게 돼. 아 진짜 목소리가 안 나오네.
나중에 천부님도 불러주세요.
아 진짜 백모 죽인다. 아야야야 랄랄랄랄라 이대로 하나하나 안 되는 걸 랄랄랄랄라는 거죠. 어쩔 수 없는 거야. 아야야야 저 랄랄랄랄라는 거죠. 당신이 없었다면 내 존재는 달라야야 그렇군 그 말대로인 거죠. 목으로 넘어가는 진실의 답이죠. 아아아아아아 있어야 하는 곳에 아아아아아아 자신을 인도하고 아아아아아아 나락의 밑바닥에 아야야야 저 랄랄랄랄랍니다. 아휴 끝. 목소리가 겁나 안 나오네.
와,
오케이, 세 번째 곡.
와, 태양파워님 팬이에요.
아, 네.
야, 오빠 나 죽어.
<laughs> 지랄.
야, 오빠!
나 죽어!
천문행도 해주세요.
네?
천분행도 해주세요.
천분의 1 뭐예요? 천분의 1이요?
센본자쿠라 몰라요?
네.
저 그다음 계속 태양파워님 부르시죠?
아, 이거 뒤질래 새끼.
계속 부르시죠? 이기훈 계속 이기훈 계속 이렇게 해야죠.
굿바이 선언.
올여름도
기다려봐.
함께 지금 바로
이거 나 이거 하려다가 말았는데 나도 이거 너무 높아서.
저 그 굿바이 선언 해줘요.
굿바이 선언 해줘. 응애.
지금 보고 있잖아 다시.
작은 내가 일하는 게 저 먼저 모르는 걸 어머니가 왜 부르는 거 누가 나 누가 두리두리 나를 알려.
아이 태양 아득하게 태양
아 진짜 개판이다. 아 키위 형! 아 키위 형이래. 키위님
오케이.
아 싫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봄.
파이팅!
합주해드림.
족가셈.
이거 잘하면 후원해드림.
저요? 나요? 뒤지고 싶어. 나 후원 없는데?
<laughs>
<laughs> 나 후원 없는데?
까비 아쉽다. 깨비.
아, 왜 신청곡이 됐지?
아, 와, 굿바이 선언! 와, 굿바이 선언!
제가 오늘 태양파워님한테 족가라는 소리 들었거든요.
에?
Am I 다시 아직 깨어있는 crazy in the <laughs> 땡글땡글 어떻게든 이 밤을 아 이거 나 이거 잘 못 부름.
와. 파이팅!
아이 그럼 요아소비 불러줘요. 밤을 달리다.
그게 뭔데 또. <laughs> 한국어.
아 밤을 달리다 요아소비.
와, 그걸 몰라?
저 씹덕들 아니야.
그래서 그게 뭐라, 그게 뭔데요?
<laughs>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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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서버에 씹덕 없어요?
잠 이거 나오면 신고 먹을 텐데?
나만 씹덕이야?
예.
네.
<laughs>
죄송합니다.
와우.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씹덕은 밴인데.
아, 씹덕팬인데.
아, 라고 할 뻔, 아차차.
<laughs>
아, 나도 씹덕이라고 할 뻔. 아.
아차차. 잠깐만, 잠깐만. 댕모 죽인다. 잠깐만. 저 살인 예고 받았거든요?
<laughs>
어, 그러면, 백모 살인 예고 받았네.
저 살인 예고 받았거든요?
이제 곧 있으면 백모 죽겠다.
오케이, 댕모 IP 딴다.
아이.
장난이고.
근데 여기서 욕하면 안 되죠.
욕하면 뒤지죠.
아, 일단 저는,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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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생방 <laughs> 욕해봐.
아니지. 태양, 뭐지, 매니저나, 꽁맨이 없을 때 욕을 하면은 들키지 않으니까 상관없는 거 아님?
이 MSR 하러 갈란다.
근데 내가 매니저인데? <laughs> 야, 댕모.
네, 여기 다른 방, 여기 방 나와서 다른 방 들어가서 욕하고 다시 들어오면 되지 뭐.
댕모, 욕해봐.
좋은데?
욕하면 모가지 꺾여. 아, 이건 욕이 아니지.
일단 매니저, 아, 일단 태양파워님 일단 나가봐요.
<laughs>
나가봐.
싫은데요?
아, 딱 한 번만.
네. 오케이, 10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아, 맞다. 나 방송 끼고 있었지. 아, 씨발.
<laughs> 너 뒤졌다. 오케이, 다시.
<laughs>
에, 사실 나 방송 소리 끄고 있었음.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다시 보기 돌려.
아니, 근데 솔직히,
이게
응.
시간만 조금 있었으면 욕 더 했다. 솔직히.
<laughs> 돌았나 이 새끼. 아이 이 새끼.
아, 솔직히 이 정도면 되게 착한 욕이라서.
맞지, 착한 욕이긴 하지.
그쵸.
<laughs>
아, 근데 그 치읍 비읍은 욕이 아닐 수도 있어.
그니까.
어, 그걸 했어?
아, 나 욕, 아, 잠깐만, 타임. 욕한 적 없어. 초성만 말한 거야, 초성만. 초성을 말한 게 잘
그니까요.
면도는 그만.
죄야?
이게 호바일 수도 있고 수박일 수도 있고.
더 빈틈없이 깔끔하게.
그러니까 야, 매미소바도
브라운.
새벽 새벽 새벽.
삶의 방식은 매우 다양합니다.
있듯이 소바도 있잖아.
그니까요.
아, 좀
뭐야?
좋은 영향력을 만들어가거나 매일.
조용해. 그냥 알고 있는 것만 불러.
아, 와, 뱀파이어.
넌 나의 뱀파이어 됐어. 마셔주겠어. 더 무리 아무리나. 아, 잠깐만. 시험해볼까. 다 쏟아낼 거야. <laughs> 할 수 있어.
야?
아. 천국 지옥 들어가고 있어. 대대보고 싶은 예매들 no more 발진지도에 숨 쉬어봐도 필요 없어. 듣기 싫을 뿐 누구와 있지는 마. 강한 척 해보지마. 부질없이 됐어. 이 느낌 더 버틸 수 없어. 거리를 가질 때도 느껴진 대로 우리 가까이 붙어있다가 죽어버릴지도 지도 죽지도 지도 하나도 남김없이 먹어줄래. Let's go. 넌 너의 뱀파이어 됐어. 마셔주겠어. 더 아무리 아무리라니. 아이씨. 어, 뭐야. 꺼졌다. 저 도라이들.
아, 아니야. 지금 도라이라고 욕하신 건가? 아, 이러면 저도 욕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건가요?
아니, 그 돌, 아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한 번 하셈.
지금 저보고
네.
한 번 하셈.
도라이라고 했는데 이거 굉장히 기분이 나쁘거든요? 이러면 저도 욕 한 번은 해도 되지 않나.
오케이, 한 번 하셈, 한 번.
한 번? 근데 이거 문장도 한 번이에요. 근데 <laughs> 문장도 한 번이죠.
아, 맞지.
한 번 인정, 한 번 인정, 한 번 인정.
아니, 문장 한 단어에 여러 가지 욕이 들어가면 그건 인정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만약에 뭐 시읍부터 시작해서 뭐 끼로 끝나면 그거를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욕의 단어를 다 집어넣으면은 성공인 거지.
오케이. 야, 댕모야, 욕해라.
가능한 거지.
댕모 욕하셈.
오.
댕모 욕하셈, 댕모 욕하셈. 마이크 꺼두면 돼.
어, 저거 직권남용 아닌가요?
아니, 아니.
야, 이거 남용인데?
<laughs>
야, 잠깐, 이거 남용인데?
야야, 저거 직권남용이다.
아니지.
야야, 야, 매니저가 직권남용한다.
아, 이거 죽여! 죽여!
저 매니저가 직권 남용이요.
매니저가 나 죽인다.
매니저가 직권 남용이요.
아이씨.
오케이, 여기까지.
야, 그 직권 아니야, 이직이야.
아, 오케이.
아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 그 유튜브 썸네일 뽑았으니까 여기까지 하죠.
에. 돌을, 아이, 진짜, 진짜.
썸네일.
오케이, 다시 보기 개꿀.
방송 봐봐, 방송, 내 방송 봐봐. 이리 와봐.
나 태양파워님 방송 껐는데.
뭐라고요? 누구 방송 봐요?
다시 켜, 다시 켜, 다시 켜. 다시 켜, 다시.
뭐야, 유튜브 태양, 아 맞다, 유튜브 태양 그거 뭐지? 유튜브 하는구나.
다시 켜. 이 새끼, 아이, 다시 켜.
이세?
아이,
오, 이색?
이세?
이 새, 새.
오, 이색 욕하면 광팬데?
<laughs> 아니, 뭔 소리, 뭔 소리. 이 새! 이 새.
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에. 여기 이 방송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권한입니다.
어? 너, 오케이, 알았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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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꽁미 형이랑 친분 있는데 너 바로 그냥 꽁미 형한테 바로 핸드폰,
<laughs> 나도 있어, 이제. 나도 있어!
너 핸드폰 전화번호 있어?
어.
저 뭐라 썼지? E K 아,
핸드폰 전화번호 있냐고.
<laughs>
야, 태양 핸드폰 전화번호 있냐고.
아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있다.
있어?
어.
저 노래방서, 아, 저 노래방 여기까지 하고 롤 할 건데 같이 할 사람 손.
태양권이
저요.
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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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나 롤 일주일 정짐.
네?
나이스.
<laughs> 롤 일주일 정짐.
아주 축하해. 아이, 정지 축하합니다.
에? 누가 정지해요?
정지 축하합니다. 일주일인가 한 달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지 축하해요. 정지 축하.
일단은 어디르 형, 우두르 형 초대해야 되겠다.
아, 야, 나는 꼭 누군가가 정지를 먹는 걸 보면 아주 기분이 상쾌하더라고.
<laughs> 옮겨드림. 옮겨드림. 어디로 갈 거야? 게임바?
어렵고.
팀 1, 팀 1.
예.
태양파워님도 그거 하실 거예요?
뭐요?
태양파워님도 그 롤 하실 거예요?
롤 정지 먹었다니까요?
아, 네.
가. 나이스. 오케이, 나 방송에만 노래 부를게요. 나이스, 안 불러도 된다, 개꿀. 그냥 알고 있는 노래 다 불러야 되겠다.
올여름도 K파워라인 보와 함께 지금 바로 사전 등록하세요.
여행 가고 싶어. 킹 받을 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바라봤을 뿐이라고 떠오르지 않나요? 네. 꺼림직한 건 나인데 신경 쓰이잖아요. 희미해져가는 게 사라져 없어져 버린다는 게. 목소리 한숨 편 물어볼 수조차 없죠.
아, 다리우스가 이겼어.
나이스.
아니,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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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2대2야.
인생 마지막 숨을 든 몸을 던져버리잖아.
둘이 가위바위보 해. 자, 내가 가위바위보 했을 테니까 해야 돼. 가위바위보.
새파란 기로 눈물 다도 빛은 돌아오지 않아. 구겨진 기억만을 안고 살기 위해라면 누구에게 말해야만 해. 가장 바라고 가장 두려운 것은 마음을 저편에 두고 온 나인데 어느새 손에 쥐어져 거짓말처럼 oh 아비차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clears throat> 나예요 나예요 바라지 않는 거라도 좋아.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좋아요 나예요 나예요 두려워도 괜찮을 거라고 위로하던 그 소린 거짓말 뻔한 듯 탐라인 저 기아를 쌓여버리겠지. 어이 깜짝아. 넌 죽인다. 해라 해라. 난 내 방송을 할 거야. 어. 나 아니.